여러분, 아, 진짜 인생 힘들다. 그렇게 말하고 나서 숨 돌릴 틈도 없었는데 갑자기 누가 축하해 하면서 초 꽂힌 케이크 들고 오면 어떨 것 같아요?
야, 주희 생일인 거
무거웠던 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반전되는 감정을 느꼈죠. 근데 그게 좋았어요. 그 반전이 제 숨통을 틔워줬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친구 있으세요? 말보다 웃음으로 위로해주는 사람. 오늘은 그런 사람 이야기예요. 제 친구 주희 이야기요. 2011년 제가 주희를 처음 만났어요. 주희는 저를 좋아해줬고 저는 주희와 있으면 그냥 자꾸 웃게 됐어요. 겉은 유쾌하고 가벼운데 속이 깊다는 게 느껴졌죠. 말 하나하나 함부로 하지 않았거든요. 서로 좋아하던 방식이 딱 그 시절다운 호감이었죠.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잠깐 거리를 두게 됐어요. 그땐 제가 감정을 숨겼죠. 왜냐면 저는 싸우면 끝난다고 믿는 사람이었거든요. 누군가와 감정이 부딪히고 내 밑바닥이 드러나면 관계도 거기서 끝날까봐 조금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택한 건 말하지 않기, 그리고 조용히 멀어지기. 다시 만날 사람은 언젠가 만나겠지. 그게 그 당시의 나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그냥 회피였어요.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스스로 등을 돌렸던 거죠. 그런데 훗날 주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나는 차라리 너랑 싸우고 싶었어. 그게 진짜 마음이었다고. 그 말을 듣는데 순간 멍했어요. 어쩌면 그때 주희가 저보다 훨씬 더 성숙했던 사람일지도 몰라요. 감정을 피하지 않고 직면하려 했던 사람. 저보다 더 용감했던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이어졌어요. 제가 먼저 보고 싶어서 자리를 만들었죠. 누가 붙잡은 것도 아니고 화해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어느 순간 또 주희의 톡 하나에 제가 웃고 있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이 관계는 말이 아니라 기억으로 이어졌다는 걸. 주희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도 좀 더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요. 인생에서 힘든 일들이 계속 찾아왔어요. 교통사고, 업무적으로 고된 나날들, 번아웃 등등. 어느 날 일이 너무 힘들어서 아, 진짜 어디로 도망가고 싶다 싶었던 날이 있었어요. 그날 주희가 아무 말 없이 케이크를 들고 왔죠. 초도 꽂혀 있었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축하해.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 내가 이런 부정적인 상황인데 이걸 이런 기분으로 바꿔준다고? 대단하다, 신주희 라고 생각했죠. 주희는 그런 사람이에요. 괜찮아. 대신 웃으면서 케이크를 들고 오는 사람. 사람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으로 에너지를 받는다는 걸 주희를 통해 자주 느껴요. 주희랑 톡만 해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나도 모르게 웃고 있는 나를 봐요. 예를 들면 그냥 별 얘기도 아닌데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런 에너지를 자꾸 받다 보니까 저도 주희에게 뭔가를 주고 싶어졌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과자, 귀여운 물건들. 제 거 살 때 항상 주희도 생각이 나서 주희 것도 같이 사요. 물론 주희는 그걸 받을 때마다 미안해하지만 그 마음이 너무 귀여워서 저는 또 주고 싶죠. 좋아하는 무언가를 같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도 우정이겠죠? 주희야, 이게 다 뭐야.
아, 영상이 안 들어가 너무 아쉽습니다.
한 번은 주희랑 술 한잔을 하고 약간 센치한 감정으로 새벽에 조용한 도로를 걷고 있었어요. 그 날도 주희는 울었어요. 남편이 혼자 사업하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주변에 도움 줄 사람도 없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주희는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때 저는 그냥 주희가 듣고 싶어 했던 말을 해줬던 것 같아요. 그건 전곡이었죠. 그럼 네가 도와주면 되잖아, 주희야. 그 말에 주희가 그러더라고요. 뒤통수 맞은 느낌이었다고. 근데 저는 알았어요. 그 말이 주희가 가장 듣고 싶어 했던 말이었다는 걸. 그리고 가장 필요했던 말이었다는 걸. 주희는 그때 자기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었거든요. 어린 나이에 결혼했고 나는 세상 물정 하나도 몰라 라고 말했지만 사실 누구보다 현명했어요. 어린 나이에 항상 먼저 가족을 위했고 책임감 있게 행동했거든요. 저는 그런 주희가 사회에 나와서도 반드시 자기 일을 책임감 있게 해낼 거라고 저는 믿고 있었어요. 가끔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듣고 싶지 않은데 꼭 들어야 할 말을 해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로부터 4년 뒤 실제로 주희는 아이도 키우면서 남편의 사업을 함께 도와주고 있어요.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 주희는 자기 삶을 스스로 다시 일으켜 세운 사람이에요. 얼마 전 주희에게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 곧 주희에게 좋은 일이 올 것 같았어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결국 좋은 일이 진짜로 찾아왔죠. 그 순간 이번엔 제가 케이크를 들고 가고 싶었어요. 사회라는 세상에 다시 발 디딘 주희야, 축하해. 이제 너도 올라갈 일만 남았어. 그렇게 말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주희가 그러더라고요. 이제 내가 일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아 라고.
그 말을 듣는데 그동안 주희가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자기를 작게 만들고 있었는지, 또 얼마나 용기 내서 여기까지 왔는지 그게 다 느껴졌어요. 그 순간, 아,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다시 살아내고 있구나. 축하해, 주희야. 그리고 난 알아. 네가 아무 말 안 해도 얼마나 큰 마음이었는지. 그래서 나도 진심으로 기뻤어. 그리고 주희야, 우리 힘들 때 또 엽떡에 허니콤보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고 그렇게 소소하게 살아보자. 지금처럼. 제가 뭘 주면 주희는 꼭 더 큰 걸 더 많이 돌려줘요. 나도 뭐라도 줘야지. 이건 꼭 갚아야지. 근데 사실 주희는 아무것도 갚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주희는 이미 그 자체로 저한테 선물이거든요. 주희는 딱 그 선이 있는 사람이에요. 물론 저도 그렇지만 느낌이 조금 달라요. 제가 날뛸 때 딱 멈춰주는 친구죠. 주희와의 관계는 좋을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물론 있지만 어느 날은 또 아무렇지 않게 다시 응원하게 되는 거. 그게 사람이고 그게 친구 같아요. 주희는 저를 덜어주는 사람이에요. 무너진 날 케이크 하나로 절 웃게 만든 사람. 가볍게. 그러나 깊게 위로해주는 사람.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참 고마운 사람이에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주희에게 어떤 친구였을까? 그건 아직도 저 스스로에게 계속 던지고 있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희는 그곳에서, 저는 여기에서 앞으로 한 발자국씩 계속 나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비슷하니까 그곳에서 또 만나겠죠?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지금 내 곁에도 이렇게 조용히 웃음을 건네는 사람이 있을까? 혹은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준 적이 있었을까?
지금 너무 좋아.
까임을 당해가지고. 부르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네가 날까? 부를 생각 없었어. 보여주고 싶지 않다. 내 얼굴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언니 안녕.
언니까지야? 언니까지.
가, 잘 가.
야, 미쳤다.
귀엽지?
개 귀여워. 야, 어떻게 구했어? 너도 샀었어?